자, 네이처 트루퍼스하고 예, 미르
자, 오늘 진짜 정리, 마지막 정리.
컬러보한 펄
자, 동성수로 새벽 다섯 시에 나왔습니다.
이거 아시죠?
도착 새벽 다섯 시.
그냥 완판.
네, 오자마자 텍사스 펀치로 그냥 입질을 딱 받아가지고 팍 후킹을 했더니 미사일처럼 배스가 날아갔어요. 큰 게 아니라서 그랬겠죠. 보지도 못했어요. 반대편으로 풍덩 빠져버렸어요. 자, 그리고 여기저기 동성수로 헤매다가 대위교 가서 대위교에서는 아예 입질도 못 받았고요. 네. 그 다음에 여기 냉정지 와서 돈 내고 바로 앞에서 네, 한 세 번 캐스팅 만에 팍 걸렸습니다. 근데 위에서 하다 보니까 네, 그거를 끝까지 손에 못 쥐고 보내버렸어요. 그리고 냉정지 반 바퀴 돌았는데 안 됩니다. 지금 너무 민감해 애들이. 네. 발밑에도 없고 아무것도 지금 없습니다. 지금. 야, 여기까지 또 니네 지금 막 꺼내왔는데 내가 이걸 지금 별짓을 다 해서 다 꺼내왔는데 또 걸리냐 니네? 양심 없이? 아, 나 진짜 씨. 양심 없네 얘네들. 응. 야, 이번에는 안 된다. 아, 진짜 큰일 났네. 또, 또, 또 걸렸어. 마무리 하려고 하다가 마무리 캐스팅에 또 작살났네. 안 떠오르네. 하, 떨어져 나갈 것 같은데 이거. 아씨 진짜. 아, 짜증나네 진짜. 일로 갈 수 있나? 아, 저로 던져서. 저로 던져서. 어디로 던지는 수가 없어져.
그렇지. 다 뛰어냈는데, 씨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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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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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있었어. 잡아서 먹었어? 날라가 버렸어. 아씨. 계속 날라갔어, 날라갔어, 씨. 먹었는데 날라갔어, 씨. 아, 나 진짜.
일진이 완전히 사나운 날에 배스 두 마리 걸었다가 두 마리 다 털리고 차 이 모양 나고, 제일 중요한 거는 그 빅배 네이처 트루퍼스 미르 그거 콜라보 한 거, 예, 어디야, 냉정지에다가 수장시켰어요. 짜증나, 개짜증.
잡아서 먹었어? 아이, 날라가 버렸어. 아씨. 계속 날라갔어, 날라갔어, 씨. 먹었는데 날라갔어, 씨. 아, 나 진짜. 아씨, 딱 좋은데. 여기가 좋은데 없네요. 좋은데 없어. 딱. 없어. 딱 한 마리가 들어가 있었네. 아씨. 없어요, 없어. 딱 없어.
시, 시끄럽게 해서 없나봐. 시끄럽게 해서. 그냥입니다. 여기는 동성수로입니다. 철원이고요. 해가 뜨고 있고 여섯 시가 좀 넘었고, 지금 오자마자 예, 짜치 한 마리 커버에서 걸었다가 후킹하면서 날아가 버렸어요. 공중으로 진짜 날아갔습니다. 삼 단, 삼 단으로 날아가 버렸어요. 삼 단으로. 어, 몇 군데를 찔러 봤는데 안 나오고요. 대이교로 가겠습니다. 대이교. 어차피 오늘 목표가 대이교였어요. 대이교 가서 빅베로 잡는 게 오늘 저희 목표입니다. 예, 대이교로 가겠습니다. 대이교. 힘들 것 같아요. 놓쳤기 때문에. 항상 뭐 첫 후킹이 실패를 하면은 꽝이더라고. 자, 이동. 이동 대위교. 자, underspin, underspin으로 바꿨어요. 안 먹어, 이것도. 지금 또 분위기만 또 좋네. 이게 뭐더라? 아수란가? 안 날라가. 캐스팅이 안 돼. 가벼워서. 이것도 안 무는 거 보면 끄리도 아니고 뭐야, 잉어야? 뭐가 움직이는 게 보이는데 뭔지 모르겠어. 이거는 날라간단 말이야 지금.
여기가 어디가, 어디가? 학지입니다. 학지. 학지에서 내려오는 물 자체가 흙탕물이라 전부 다, 다 흙탕물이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냉정지로 이동합니다. 자, 냉정 일, 이. 자, 냉정지. 자, 이게 잘 먹을 거예요. 왜냐? 그 양글러가 집이 의정부라 여기서 낚시 많이 하거든요. 분명히 여기 있을 겁니다. 요거 개발할 때 여기서 했을 거예요. 음, 잘 던져 이제 내가. 송화가루가 많네 여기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이씨, 아이씨, 아이씨. 아, 있었어. 아이씨. 야, 씨. 찍혔나 모르겠네. 어, 찍혔구나. 아, 씨, 근데 히트 되는 건 안 찍혔을 것 같은데. 오, 그냥 팍 나와서 먹네. 자, 일단은 성공입니다. 제가 놀래가지고 <laughs> 놓쳤어요.
자, 시끄러워. 어. 아니야, 아니야. 다시 한 번만. 자, 새벽에 동성수로에 도착해가지고 지금 열한 시까지 다섯 시간인가 뭐 여섯 시간 낚시했나봐요. 네, 십짜리 배스는 쫓아옵니다. 십짜리 배스. 다섯 시 동성 도착해가지고 동성 수로에서 일단 입질을 한번 받았고요. 그게 텍사스 펀치 큰 거를 했더니 그냥 하늘로 날아가 버렸어요. 아이 뭐냐 이것도 씨. 왜 이래. 이거 한정판이라 물에 들어가야 된다고. 이거 끊으려면 어? 이러지 말라고 니네.
아씨, 뭐가 걸리더니 안 나와. 걸리더니 안 나와. 로프가 있질 않은 것 같은데. 반대로 가서 반대로 가서 그 당겨봐야 되겠다. 구했어요. 루어 회수기를 제가 만들었어요. 아, 씨, 카메라 이거 다리 없었으면 내 들어갈 뻔했어 오늘 씨 물에. 참나 진짜 짜증나네. 고마워야 되다 낚시. 아, 그래도 이런 거 다 있었으니까 다행이네. 참, 씨.
자, 미르주니어 요걸로 꼭 잡아볼게요. 청평 기다려라.